마태복음 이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들어갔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해 줄 때까지 거기에 있으라. 요셉이 일어나서 밤사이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말씀하신 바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아멘. 박사들의 경배, 박사들의 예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엎드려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동방 박사는 예수님을 왕으로 알고 경배했습니다. 예수님을 새 왕으로 알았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경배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십니다. 십일 절에 아기 예수님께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고대에는 왕이나 귀한 사람에게 나아갈 때는 예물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첫 번째 드린 동방 박사의 예물은 황금입니다. 금은 불변과 찬란함으로 왕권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왕이십니다. 다윗의 왕통은 영원하리라는 예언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두 번째 선물은 유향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선물은 몰약입니다. 염재료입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지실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다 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다른 구세주는 없습니다. 헤롯의 대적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헤롯은 누구입니까? 헤롯 일 세입니다. 주전 삼십칠 년부터 유대 지역을 헤롯 일 세가 다스렸습니다. 주전 사 년 삼월경에 병으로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주전 오 세기 말이나 주전 사 세기 초에 탄생하셨습니다.
헤롯은 예수님 탄생 후 몇 달 더 살았습니다. 헤롯이 아기들을 죽인 죄에 대한 벌로 헤롯이 죽게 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십육 절에 헤롯이 유아 학살 명령을 내려 베들레헴과 인근 지역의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는 다 죽였습니다. 십오 절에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헤롯이 죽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이집트에 떠나서 이스라엘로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명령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헤롯이 유아 학살 명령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피신시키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만 사람이 방해해도 하나님은 하실 일을 다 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결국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 죄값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죄값을 다 지불해야 합니다. 지옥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곳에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인도자, 첫 번째 인도자는 별이었습니다. 구 절에 별이 설 때 동방박사들은 섰습니다. 하나님의 지시에 민감해야 합니다. 별은 정확하게 지점을 알려주었습니다. 십 절에 그 별을 보고 동방박사들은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흘러넘치는 기쁨이었습니다. 아기가 계신, 계신 곳을 발견해서 기뻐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발견하는, 발견하는 모든 자가 누리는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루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구원자 예수님을 알고 믿고 경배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고 구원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인도자는 꿈입니다. 십이 절에 동방 박사들은 꿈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하나님의 지시대로 다른 길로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장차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기독교가 왕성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순수하고 신앙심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만한 사람들입니다. 헤롯 왕과 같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상대하지 아니하십니다. 꿈에 나타나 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자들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런 악인은 죽어서 심판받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십삼 절에 요셉에게 이집트로 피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요셉은 가장입니다. 가장에게 지시하셨습니다. 꿈에 이집트로 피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동방박사들의 꿈에 나타나셨고, 두 번째 꿈에는, 두 번째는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이집트로 아기 예수님을 모시고 피신하라고 그랬습니다. 요셉은 가장입니다. 가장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배척과 고난의 연속임을 암시합니다. 출생부터 돌아가실 때까지입니다. 유대인의 왕이 자기 땅에서 배척당하시니 비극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자들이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오늘날은 말씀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때로는 꿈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믿는 자가 예수님 출생할 때부터 출생 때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배신한 것처럼 그렇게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 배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나님의 인도대로, 인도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도하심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박사들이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예배가 가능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예배가 불가능합니다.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드려질 수 있었습니다. 가인의 제사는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둘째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는 달랐습니다. 그전에는 헤롯을 찾아감으로 살상이 일어나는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뵌 후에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헤롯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박사들이 헤롯에게 갔으면 박사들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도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들을 보호하십니다. 동방 박사들이 헤롯에게 가지 말라고 하셔서 동방 박사들과 예수님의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예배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의 삶을 인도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그리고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교지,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하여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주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주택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옵소서. 국가부채, 한전과 가스공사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환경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